안녕하십니까? 원형이정의 명리산책. 오늘은 제62강이 되네요. 지난 시간에 신살 중에서 길신에 해당하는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천을귀인, 천덕귀인, 월덕귀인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한 것들이 우리 사주에 있게 되면은 좋은 길한 작용을 한다고 했지요. 그러나 꼭 길작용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몇 번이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명리에서 모든 것은 다 길흉이 있습니다. 동전의 양면과 같은 작용들을 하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의 사주에서는 잘 살펴서 그것이 길한가 흉한가를 따져봐야 합니다. 오늘도 먼저 시간에 이어서 길한작용을 하는 신살 세 가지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그 첫 번째로서 삼기성이라고 하는 신살이 있어요. 길신입니다. 세 가지의 기이한 작용을 하는 그러한 신살이라는 얘기가 되는데요. 그 세 가지라고 하는 것은 첫째, 을, 병, 정, 요 세 개의 천간을 천상 삼기라고 그래요. 여기서 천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이란 얘기입니다. 하늘에서 작용하는 삼기성이다. 그런데 이 삼기성이 명조에 놓이려면은 우리가 사주가 연월 일시 네 기둥 있지 않습니까? 반드시 일간이 포함이 돼야 돼요. 이 세 글자 중에 한 글자가 일간에 닿아야 됩니다. 가장 바람직한 것은 일, 월, 연에 이 삼기성이 이렇게 놓이게 되면은 그 사람은 총명하다는 얘기를 듣고요. 아주 학문에 통달한다고 하는 그러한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갑, 무, 경이라고 하는 삼기를 지상삼기, 여기가 천 하늘이라면 여긴 땅이 되겠죠. 지상에서 삼기 세 가지의 기한 그러한 작용을 해서 부귀와 장수를 가리킨다.
역시 놓이는 순서는 일간서부터 연까지 놓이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 다음에 신, 임, 계라고 하는 천간은 인중 삼기라고 그래요. 인, 사람, 천, 지, 인 할 때 그 인중 삼기라고 하는데 신동이나 수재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근데 요 인중 삼기는요, 너무 신동이고 수재이긴 하지만 때로는 음란함에 빠지는 성향도 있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머리가 수재 소리를 듣는 신동에 가까운 그러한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색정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그러한 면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튼간에 이 삼기성에 대한 설명을 조금 보완한다면 다음과 같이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삼기성은 혼자 단독으로 놓여 있을 때는 그 작용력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기성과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천을귀인이 함께 있다면은 그 길한 작용이 더 크고 아주 다재다능함을 나타내는 그러한 좋은 길신이 된다는 것이죠. 물론 학문도 말할 것도 없고, 또 비록 이런 삼기성이 있으면 어떤 흉살이 있더라도 그거와 상쇄되는 그런 맛이 있어서 저는 사주를 감명할 때 소위 말하는 이런 길신, 천을귀인이나 천월덕귀인 또는 이런 삼기성, 또 뒤에서 말씀드릴 문창성, 천의성 이러한 것들이 있다면은 흉살작용을 그리 크게 보지 않습니다. 그저 퉁 쳤다 라고 저는 보고 그 흉살들에 대한 어떤 흉한 작용을 상쇄시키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 삼기성이 있고 또 지지에 삼합이라고 하는 그런 국을 놓게 되면은 나라의 기둥이 된다. 다시 말하면 나라를 떠받칠 수 있는 그러한 동량이 된다는 것이죠. 삼기성이 또한 생황하면은, 삼기성의 그 기가 강하게 나타나면은 어떤 권력이나 부에 아첨하지 않고 아주 자기가 가는 길에 분야에 있어서 두각을 드러내는 그런 탈속 초인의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는 것이죠. 물론 그러한 면을 보이려니까 한편으로는 참 탁월하지만 욕심이 많고 고집이 세고 그런 면들도 또한 동전의 뒷면처럼 있다는 것입니다. 이 대개 신살들은 대운에는 잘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세운, 월운 그런 데에서 많이 쓰이는데요. 이 삼기성이라고 하는 것은 대운에도 적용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지금 저희가 어떤 길신에 대한 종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나쁜 뜻은 별로 놓이지 않습니다만, 한 가지 첨언한다면 이러한 신살들, 이러한 길하든 흉하든 이런 신살들은 다 어떤 다른 어떤 작용을 하는, 다시 말해서 사주에서 길한 육신과 더불어 있다면은 그 작용력은 길할 것이고, 기신이 되어 있는 육신과 함께 한다면 그 작용력은 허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이 문창성이라고 하는 길신입니다. 이를 우리가 문창귀인이라고도 해요. 학당귀인도 좀 닮아 있는, 음간의 경우는 학당귀인과도 같이 가고 있습니다만, 이 문창귀인은 기준이 일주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주가 될 수 있는 것은, 일간이 될 수 있는 것은 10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천간이 10개니까요. 그래서 갑일주의 경우는 사가 문창귀인이다. 문창성이 되고, 을목일주일 때는 오가 되고, 병일주일 때는 신, 정일주일 때는 유, 무일주일 때는 신. 여기서 화와 토는 같이 가죠. 화토 공존의 의미가 있습니다. 병일주 신이잖아요. 무일주 신입니다. 정일주 유지요. 기일주 유예요. 그래서 화토가 같이 갑니다. 경일주의 경우는 해가 문창성이 되고, 신일주일 때는 자, 임일주일 때는 인, 계일주일 때는 묘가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사주에 놓게 되면은 문창성, 다시 말하면 문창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학문과 예술계통의 재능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학문과 예술계통의 어떤 특출한 재능을 발휘하려면 기억력도 좋아야 하고 추진력, 연구력, 발표력, 창의력 등이 뛰어나야 됩니다. 그러한 것들이 이 문창성을 갖고 있는 분들은 보통 사람들보다 월등하다는 것이죠. 자연히 지혜가 총명하고 박식해서 대학의 교수나 또는 문단의 작가 등 학계나 예술계에 이름을 떨칠 수 있는 그러한 길신이 된다. 그것은 요와 같은 일주들이 이와 같은 것들을 놓았을 때 그런 문창성으로서의 작용을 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조금 변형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보면은 이 문창성이라고 하는 건 다 지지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지지화되지 않고 천간의 모습으로 나타나도 문창성으로 인정을 합니다. 사 같으면은 병화, 그러면은 갑일주한테는 문창성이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을일주일 때 오, 이것은 정화.
천간에 있다면은 우리가 문창성이 있다. 신 같으면 경금, 유 같으면 신금, 여기 신 마찬가지죠. 경일주 같으면 해가 되는데 천간에 임수가 있다면은 역시 문창성으로 인정을 합니다. 신일주일 때는 자는 계수로, 이는 갑목으로, 묘는 을목으로 천간에 떠도 문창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문창성이 또 하나의 조건을 덧붙이면 더 좋아지는데요. 그것은 사주 내에 관성과 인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관성과 인성을 함께 하면 국가 차원에서 자격을 인정한다든지 또는 어떤 국립학교나 공립학교 또는 정부기관 그런 데에서 어떤 중책을 맡을 수 있는 그러한 면도 지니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천의성이라고 그랬어요. 천의, 의는 의술, 의사. 그러니까 하늘이 낸 의사, 활인성을 띠고 있는 의사, 어떤 병든 자를 잘 치료해서 낫게 하는 그러한 의사, 그런 것을 우린 천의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천의성은 어떤 경우가 되느냐면 월지를 기준으로 합니다. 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면은 어떤 사람이 4월에 태어났다. 4월에 태어났다. 그럼 여기서 이 앞자라고 하는 걸 우리가 착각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여기서 앞자라고 제가 쓴 것은 요 사이에 바로 전의 글자를 가리킨 겁니다. 그럼 요 사이에 앞자라고 하면 진이라는 글자를 가리킨 거예요. 이 앞자 뒷자로 해서 우리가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이라고 했으니까 이 사 다음에 오는 글자가 앞 같기도 하고, 또 앞자라고 하면 이 사의 전자가 앞자인 것 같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요 의미는 바로 4월에 태어났다면은 그 앞에 글자 진, 만일에 술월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그 앞에 유가 천의성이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월지 기준이라고 하는 것만 좀 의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천의성을 명조에 놓게 되면은 우리가 직업에 있어서 글자의 의미처럼 뭐 의사가 되는 게 가장 바람직하겠죠. 그러나 활인성을 띤 직업이 의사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의사, 한의사는 물론이고요. 약사, 간호사, 종교지도자, 교육자, 변호사, 이런 직업들이 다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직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천의성과 또 문창성 이런 것들이 겸비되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대학병원이나 이런 데 가면은 그 병원에서 어떤 치료만 전담하는 의사가 있는가 하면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또 병원에 와서는 치료도 하는, 다시 말해서 의학과 의술을 겸한 그러한 의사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저는 장담하기 어렵습니다만은 양일간의 천의성을 갖게 되면은 의사, 한의사가 많고, 음일간일 때는 약사나 간호사, 침술사 등이 해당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또 저는 그리 신뢰하지 않지만 인신사회가 천의성이 되면 외과 의사가 많다. 자오묘유가 천의성이 되면은 잡과, 다시 말해서 외과가 아닌 뭐 내과라든지 가정의학과라든지 소아과라든지 피부과라든지 이런 식의 의사. 진술충미, 특히 내과, 그리고 기타 여러 과가 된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수술을 한다든지 어떤 뭐 부러지고 다친 데를 치료한다든지 하는 외과 의사는 인신사해. 제가 생각할 때는 인신사해 하면 인사신, 그 다음에 인신충, 사해충, 형충을 갖게 되니까 그 연관성이 있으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뭐 째고 꿰매고 하는 그러한 의사가 해당되지 않나. 또 좌우묘유 같은 경우에는 저 뭐 도화살과 연관이 있다고 봐서 피부과 또는 뭐 비뇨기과 또는 뭐 하여튼 성형 이런 계통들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진술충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진술충미가 토가 나타내는 게 대개 비장이나 위장 쪽 아닙니까? 그래서 내과 쪽이 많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길신에 해당되는 것을 전 시간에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 이번 시간에 간략하나마 세 가지의 길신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강의해 드릴 수 있는 신살, 그것은 제가 어느 정도 쓰고 활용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신살의 종류가 워낙 많습니다. 그 모든 신살을 우리가 기억하고 명조를 감명하는 데 있어서 활용한다는 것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길신에서는 이 6개 범위 내에서 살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흉살에 관한 말씀을 드리는데요. 흉살의 종류도 10여 개를 넘지 않고 있습니다. 역시 제가 사주를 감명하는 데 있어서 활용하고 있는 신살은 길신이 됐든 흉살이 됐든 10여 개 정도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건 제가 지금까지 30여 년을 감명해오고 강의하면서 신살의 비중을 그렇게 무겁게 다루지 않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만, 저는 신살을 형, 충, 극 다음에 놓일 수 있는 하나의 어떤 고명작용, 하나의 장식용 그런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많은 신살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 어떤 기회가 있다면은 그 신살 중에서 즉, 좀 중요하다 싶은 것 문자로 올려주신다면 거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드릴 기회도 갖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엔 흉살로 뵙겠습니다.